모두가 구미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할 때 이미 구미를 위해 최선을 다해온 사람이 있습니다. 모두가 구미 시민을 보살피겠다고 약속할 때 묵묵히 구미 시민을 보살펴온 사람이 있습니다. 모두가 아이들의 미래를 보장하겠다고 약속할 때 오래전부터 아이들의 꿈을 응원해온 사람이 있습니다. 모두 성공을 다짐하며 구미의 미래를 약속할 때 이미 구미에서 성공의 길을 걸어봤고 또 다른 성공을 약속하기 위해 끊임없이 준비해온 사람이 있습니다. 구미를 위해 걸어온 사람만이 구미를 위해 걸어갈 사람입니다. 더불어민주당 구미갑 김봉재 예비후보.